샬롬! 사랑하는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가운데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세요. 지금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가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예요. 그럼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달려가요. 내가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높이시며 도시죠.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달려가요. 내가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높이시며 도시죠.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의 영광 나의 방패시라. 오늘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의 영광 나의 방패시라. 오늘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말씀 따르리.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심 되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뜻을 구하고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말씀 따르리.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중심 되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를 대표해서 초등부 박예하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건강 지켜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온라인 예배 집에서 드린 친구들, 교회에서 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신 전도, 전도사님 건강하게 해주시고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육십칠 면에 있습니다. 함께 찾아볼까요? 말씀 찾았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이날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아멘. 친구들, 이 그림을 보세요. 어떤 장면인지 기억나나요? 맞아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의 분배를 마친 후 세겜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언약을 맺는 장면이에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언약을 맺고 증거의 돌을 세웠어요. 언약을 맺은 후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자기 지파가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 언약을 잘 지켰을까요? 한동안은 잘 지켰어요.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은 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셨던 위대한 일들을 모두 목격했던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런데 세월이 흘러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 모르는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대로 살지 않고 각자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살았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 원주민들의 풍속을 따르며 그들이 믿는 우상을 섬겼어요. 그들의 배반에 진노하신 하나님은 주변 민족을 사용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셨어요. 그들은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약탈하며 괴롭혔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회개하는 이스라엘을 위해 구원자를 세우셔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났어요. 죄를 짓고 심판받고 회개하고 구원받는 일이 반복해서 일어났어요. 그런데 친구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구원자를 부르는 특별한 명칭이 있는데 혹시 알고 있나요? 그건 바로 사사예요. 사사는 히브리어로 쇼페트라고 하는데 재판관, 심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사사는 재판관으로서의 역할만 한 것은 아니었어요. 왕이 없던 시대에 왕은 아니지만 백성을 다스리는 정치적인 지도자의 역할도 했어요. 그리고 전쟁이 일어날 때는 군 지휘관이 되어 군사를 이끌고 전쟁을 치루었어요. 이런 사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책이 바로 사사기예요. 사사기에는 무려 열두 명이나 되는 사사들이 등장해요. 오늘은 그 열두 명의 사사 중에서 네 번째 사사 드보라를 만나볼 거예요. 팔십 년 동안 평온을 누린 이스라엘 백성이 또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어요. 우상을 섬긴 거예요. 하나님은 하솔왕 야빈과 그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하솔은 어디에 위치할까요? 지도를 볼까요? 이 지도를 보면 여러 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는 각 지파가 분배받은 땅의 영역을 나타내요. 하솔은 갈릴리 북쪽 납달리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 속해 있는 성읍이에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했지만 그 정복이 백 퍼센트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어요. 일부 가나안 성읍과 사람들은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하솔은 여호수아가 정복하고 불살랐던 성읍인데 시간이 흐르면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다시 건축하고 힘을 키웠던 것 같아요. 어쨌든 드보라 선지자 시대에 하솔왕 야빈은 당시 강력한 최신 무기인 철병거를 구백 대나 부릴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아직 청동기 문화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무기로는 하솔왕 야빈을 결코 이길 수 없었어요. 야빈 왕은 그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십 년이나 괴롭혀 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하솔왕 야빈으로부터 구원할 사사로 여선지자 드보라를 세우셨어요. 평상시에 선지자 드보라는 재판관으로 활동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보라에게 나와서 재판을 받곤 했어요. 그런데 이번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군대를 이끌고 전투에 나설 장군은 드보라가 아니라 바락이었어요. 드보라는 바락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은 드보라를 통해 바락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하셨어요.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이는 승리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었어요. 이스라엘 군대의 전쟁 수행작전을 짜고 지휘하는 총사령관은 사실상 바락도 드보라도 아닌 하나님이셨어요. 친구들, 전쟁이 벌어질 지역의 지도를 한번 볼까요? 기손강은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가 되면 말라 있다가 비가 내리면 물이 불어나는 특징이 있어요. 기손강 주변은 평평하고 넓은 평야지대라서 건기 때는 철병거가 다니기 좋은 지형이에요. 하지만 비가 내리면 물이 불어나서 철병거가 다니기 어려운 최악의 조건이 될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반면에 바락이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친 다볼산은 해발 오백팔십팔 미터 정도 되는 산으로 철병거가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철병거를 탄 적군이 접근하기 어려운 비교적 안전한 곳이었어요. 비가 와도 배수가 잘 되어 침수가 될 염려도 없었어요. 그리고 높은 지형 때문에 평야에 진을 친 적군의 위치와 그 움직임을 한눈에 다 내려다볼 수 있었어요.
바락 장군의 요청에 따라 드보라도 함께 전쟁터에 나갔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에서 만 명의 군사들이 모집되어 다볼산에 집결했어요. 야빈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가 이스라엘 군사들이 다볼산으로 갔다는 소식을 듣고는 철병거 구백 대와 온 군대를 기손 강가로 불러 모았어요. 하나님의 작전대로 모든 게 진행되었어요. 그들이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폭우를 내리기 시작하셨어요. 그러자 기손강의 강물이 갑자기 불어나 적군을 휩쓸어 가버렸어요. 그리고 비로 인해 그 주변 땅이 질퍽하게 되어서 시스라의 최신 무기 철병거는 진흙에 빠져 제 기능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이를 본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했어요. 자, 가십시오. 오늘이 바로 주께서 시스라를 당신 손에 넘겨주신 날입니다. 주님께서 친히 당신 앞에 서서 싸우러 나가실 것입니다. 드보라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바락 장군과 일만 명의 이스라엘 군사들은 다볼산에서 내려가 적을 향해 나아갔어요. 결국 시스라도 자기가 타고 있던 철병거를 버리고 걸어서 도망쳤어요. 바락은 적군을 모두 전멸시켰어요. 그런데 도망친 시스라는 무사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는 부하들도 다 버리고 안전하다고 여긴 곳으로 혼자 달아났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방심한 채 깊은 잠에 빠져 있다가 그만 야엘이라는 여인의 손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어요. 전쟁에서 승리한 날 드보라와 바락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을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기서 영솔자는 지도자란 뜻이에요. 풀어서 말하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앞장서고 백성들이 자원해 전쟁에 나갔으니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말이에요. 친구들, 이 전쟁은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하신 전쟁이었어요. 처음에 소집된 군사들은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이었어요. 그런데 다른 지파들도 전쟁 소식을 듣고 자원하여 전쟁에 참여했어요. 열두 지파의 땅은 하나님께서 나눠주신 땅으로 함께 연합해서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물론 모든 지파가 참여한 것은 아니에요. 여섯 개 지파만 참여했어요.
비록 여섯 개의 지파만 참여했지만 참여한 지파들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큰 일을 목격하는 은혜를 입고 승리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었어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변변한 무기 하나 없었지만 강력한 무기를 자랑하는 적들을 물리치고 승리했어요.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꼭 기억하도록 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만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풀어나갈 전략을 주시고 우리가 그 문제들과 싸워 승리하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의 어려움을 나의 문제로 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자원하여 서로 헌신한 사람들은 그 승리의 기쁨을 배로 느낄 수 있어요. 바락과 드보라가 승리한 날 노래를 불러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매일의 크고 작은 싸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맛보며 승리의 노래를 부르기 바래요. 또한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헌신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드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 아무리 힘센 적군이라 할지라도 무력하게 만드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이 섬기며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헌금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이 예물을 드립니다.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을 드린 손길들 축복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승리로 인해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삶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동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한 주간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친구들을 괴롭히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믿음으로 이겨내고 승리하길 바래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